안녕하세요, 톰입니다. 오늘은 여기 삼 장 달, 그냥 미래 삼 장 달에 좀비가 떴어요. 현재로서는 아직 우주, 우주 좀비는 업데이트 안 됐으니까 마지막, 마지막 좀비일 텐데 한번 깨보도록 하죠. 최근에 뭐 냥코클럽 재가입을 한번 해서 돈이 꽤나, 아니 돈이 아니라 스피드업이, 스피드업이 무제한 돼가지고 많이 편리해져 있어요. 근데 여기 뭐 나온지 아예 모르는데? 살짝 캐자. 뭐 그렇게 안 어려울 거예요. 빨리 나와라. 뭐 좀비 보거나 그런 거, 어? 이거면 별로 안 어려운데? 아, 근데 머신 터지겠다. 그래서 우리가 진짜 세거든요? 진짜? 몸은 약한데 데미지가 말도 안 되게 세가지고. 야, 우리, 우리 나와. 아, 우리가 이렇게 계속 나오는 거구나. 근데 우리는 이렇게 나오면 이 그란돈이 계속 처리해 줄 거예요. 그렇고, 이거 좀비 할 때 쓰던 전용적인데, 어, 그냥 부수면 안 된다. 노비석은 계속 나오고, 이 대이면 웬만한 좀비가 올클 되더라고요. 샤이버 나오는 게 좀 문제였는데 원래는 그런 판들도 이제 머신 하나 넣어주니까 잘 되더라고요. 보니까 샤이버가 대부분 나방이랑 같이 나와서 좋았고, 이 꽃천공, 꽃천공도 이제 최근에 키 차이를 좀 써줘서. 그리고 저 노비석 제가 갑자기 은근 좀 까다롭던데요? 제가 계속 백도하는 게 생각보다 뭐 노-, 노비석 어디 갔어? 아, 저기 있네. 어, 뭐야. 일단은 보스 잡았고, 저걸 왜 머신이 잡냐. 빨리 가서 부셔라. 고룡이 왜 이렇게 쿨이 빠르지? 잠깐만. 아, 아니구나. 아, 꼬맹이 발키리가 두 번째 나온 거지? 꼬맹이 발키리가 쿨이 엄청 빠르거든요. 근데 고룡이 왜 더 많이 갔나 했네. 그리고 지금 그 초매제가 열렸는데, 한마디로 하이퍼 울트라, 울트라 하이퍼 고양 축제 열렸는데, 다음 일단, 일단 이거 닫겠습니다. 통솔력이 얼마 됐냐 이제? 천 안 됐겠지? 구백칠십구. 엄청 높아졌네. 아, 이제 레전드 밀 때 좀 수월해지겠는데? 지금 보시면은 이게 열렸습니다. 드디어. 드디어 열려서 이제 요 칠백오십 뽑기 한 번, 그리고 요 열여섯 장에 그 할인된 삼십 개 한 번 해서 수, 뭐 몇 장이냐 이거? 스물여덟 장 한번 뽑아보려고 합니다. 이거 크게는 안 바라고 그냥 하려고 그러고, 이제 요, 요 양코 사주, 사주 요거를 제비뽑기를 이게 뽑기 그 배열에 영향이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확인해보고 싶어요. 배열을 보고서 많이 나올 각이면은 그 좋게 나오고 그런 걸 수도 있고, 아니면 그냥 랜덤으로 재미일 수도 있어서 그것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양티 하나만 까면서 일단은 다영상 마무리하고 바로, 바로 뽑기 영상 찍으러 가겠습니다. 양티 기캐도 얼마 렙이 찍혔어요.